아, 봉화 호랑이 숲에 왔는데 디비 자고 있네.
아이고.
같이 들어가고 싸우고 싶은데.
안 돼요, 그러시면. 안 돼요.
한 마리는 어디 있노?
저희 소중한 호랑이에요.
아, 한 마리는 어디세요?
저희 여기서 자고 있어요.
어디 있노요, 한 마리는?
저기 아래서.
저 밑에?
예.
아, 이거는, 이게 어미가.
사람은 막 기름 간다.
근데
밖에 나가 아이가.
주무신다, 주무시. 주무신다.
디비 자고 있네.
깨지 마라. 스트레스 받는.
총 있으면 쏴보면 싶겠네.
쏘면 안 되죠. 저희 소중한 호랑이.
아니, 옆에 싸갖고 일나갖고 걷는 모습 보고 싶어가.
아까까지 걸으셔서 걸었어요.
저 밑에 한 마리 있다 하네.
5천.